지난 시즌 4패를 기록하면서 우승을 했는데 리버풀이 지금 벌써 리그 4연패. 공식 경기 6경기 1승 5패. 순위는 7위. 리버풀 왜 이렇게 안 좋을까? 저희가 딱 특별히 오늘 짚어보려고 하는 거는 리버풀의 수비 지표예요. 리그 경기 기준으로 봤을 때 9경기 14실점. 14실점보다 많이 한 팀이 13위에 브라이튼, 그리고 16위에 번리, 그리고 18위, 19위, 20위입니다.
번리.
지금 극명하게 비교를 해보면 글쎄요, 아직 9라운드이기 때문에 뭐 우승 경쟁이 끝났다라고 말하기는 조금 이른 감이 있긴 한데 저는 이 정도 지표면 산술적으로 끝났다고 봅니다.
네. 아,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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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게 왜 그러냐면 아스날하고 리버풀하고 우승 경쟁을 한다고 봤을 때 아스날 실점이 3실점이에요. 맨시티랑 비교하더라도 7실점입니다. 즉 맨유가 그렇게 안 좋다고 했는데 맨유보다 순위가 낮고 뭐 득점은 하나 많긴 하지만 어쨌든 맨유가 승점 1점 앞서 있는 상태.
네네.
특이점을 찾아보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6경기 있잖아요. 그 좋지 않은 6경기의 공통점이 뭐냐면 전부 선제 실점.
한 점 차. 아, 선제 실점.
근데 이 선제 실점 시간이 너무 일러요. 요게 지금 좀 많이 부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좀 짚어볼 거는 실점, 수비, 그리고 세트피스, 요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영상의 제목을 감히 좀 설정해 봤는데, 왜 리버풀을 상대하는 팀들은 롱킥을 구사할까요? 리버풀을 상대하는 최근 리그에서의 팀들이 롱킥 비율이 모두 60%에서 70%가 넘어갑니다. 왜 롱킥을 시도할까에 대한 의문부호가 이제 나오는 거예요. 리버풀 대형을 좀 볼 수밖에 없는데 챔피언스리그 프랑크푸르트전은 4-4-2로 형태가 좀 바뀌었고, 그때는 로버트슨이 나오면서 사실은 후방 밸런스에 3명이 남았었거든요.
예, 예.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리그 경기들에서는 왼쪽과 오른쪽 풀백 모두 전진시키면서 케르케즈와 이제 뭐 브래들리 위쪽에서 상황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계속 결국에는 대형 자체에 2명의 센터백이 남게 되는 형태가 꽤 많이 만들어집니다.
모두. 음,
왼쪽과 오른쪽 풀백을 높게 올리면서 가운데 수비형 미드필더까지 약간 공격에 치우쳐졌을 때 문제는 항상 발생합니다. 일단 상황을 먼저 설명드리면 이런 상황에서 리버풀이 공격을 전개해요. 하다가 뺏깁니다. 특히나 리버풀은 요즘에 턴오버 자체가 꽤 많기 때문에 뺏기는 순간 어디가 공략 포인트냐면 첫 번째로는 이 구역이에요.
음, 음,
왼쪽에 케르케즈가 올라가고 거기에 반다이크가 있을 때 이 사이 공간, 특히나 맨유전에 그 장면이 많이 나왔거든요.
음,
이쪽 공간에 계속 음베모가 들어갔어요.
음,
이쪽으로 계속 파고드니까 누가 딸려 들어가냐면 반다이크가 딸려 들어가요. 그러면 코나테와 반다이크 간격이 멀어집니다.
네.
여기에 대한 리커버리를 누가 하느냐가 항상 문제가 됐는데, 이걸 이제 코나테가 땡기게 되면은 풀백도 내려와야 되고 수비형 미드필더도 이렇게 순간적으로 내려와야 되거든요. 이게 이제 조금 박자가 늦게 되면은 실점으로 바로 연결이 되는 게 많더라고요.
음,
그래서 포인트가 계속 생기는 게 뭐냐면 풀백의 뒤, 특히나 브렌트포드전은 또 어디를 공략했냐면 브래들리의 뒤였어요. 그럼 여기를 노리면 뭐가 문제가 발생이 되냐면 골키퍼까지 관여가 돼요. 마마르다슈빌리도 리커버리로 처리하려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코나테도 밑으로 내려가고, 오른쪽에 브래들리도 계속 롱킥을 때리니까 브래들리가 뒤로 치고, 브래들리랑 연관이 되는 게 누구냐면 살라거든요.
내려가고. 내려가고.
그러면 살라랑 브래들리의 간격이 멀어져요. 살라가 수비 가담을 적극적으로 하는 스탠스가 아니니까.
안 네.
그래서 문제는 계속 이 뒷공간, 풀백과 골키퍼 사이 이 하프 스페이스 높은 뒷공간, 그리고 센터백과 풀백의 간격 사이, 여기에 계속 킥을 시도를 하고 있다. 또 하나 저는 포인트가 생기는 게, 이거는 이제 슬롯 감독이 계속 판다이크랑 코나테를 써요.
맞아요.
물론 레오니가 부상으로 빠져 있고, 그 다음에 엔도를 여기에 쓰기에는 약간 리스크가 있다고 판단하는 것 같고, 그리고 조고메즈도 센터백으로 리그에서 뛰기에는 아직 신뢰를 받지 못한 상황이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럼요. 예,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선수가 계속 뛰는데, 계속 리버풀이 높은 위치에서 공격을 하다가 뒤를 계속 맞는데 이 뒤 선수가 계속 커버를 하니까, 그걸 모든 경기를 거의 커버하고 있으니까 이 선수들은 지금 그야말로 에너지 레벨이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음, 음, 다 뛰고 있으니까, 예, 예. 힘들지, 사실은. 당연하죠.
그래서 저는 조금 이제 고민이 되는 게 풀백의 활용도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왼쪽과 오른쪽을 계속 높게 올리는 걸 씁니다. 특히나 왼쪽에 케르케즈가 나올 때는 케르케즈 올리고, 뭐 예를 들면 소보슬라이가 있을 땐 소보슬라이, 그리고 뭐 얘는 브래들리가 있을 땐 브래들리, 뭐 프림퐁이 있을 땐 프림퐁, 뭐 2, 3 아니면 혹은 뭐 중앙에 있는 커티스 존스가 약간 내려와서 혹은 뭐 소보슬이 내려와서 이렇게 3일 빌드업 형태를 만들면서 지금 우리가 눈으로 보더라도 측면에 수적인 우위를 계속 두려고 하는 거죠.
브래들리, 예. 뭐 이런 식으로, 맞아, 맞아. 예.
계속 측면에서의 수적인 우위를 걸기 위해서 측면으로 숫자를 넣는데 이만한 효과가 있느냐인 거죠.
음,
그러면 중앙에서 숫자가 부족하니까 중앙에서 풀기에는 어렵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오른쪽은 뭐 살라와 브래들리, 개개인 폼도 너무 안 좋아서 둘의 호흡도 맞출 뭐 겨를도 없고, 오른쪽에 학포와 케르케즈인데 이 둘은 제가 볼 때는 사이가 별로 안 좋은지 <laughs> 케르케즈를 절대 활용하지 않는 학포, 그나마 케르케즈를 활용한다 하더라도 케르케즈의 퀄리티 문제, 특히나 브렌트포드전에 케르케즈가 올라가면서 계속 측면 수적 우위를 만들려고 했는데 케르케즈가 브렌트포드전에서 크로스를 단 한 번밖에 성공하지 못했어요.
음, 음, 맞아요. 예, 예. <laughs> 음,
이 정도라면 측면 풀백을 올리는 게 맞나?
굳이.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음,
롱볼에 대한 대처를 숫자적으로 일단 할 필요는 있다.
음,
이게 이제 알리송이 있었다면 저는 이야기가 좀 달랐을 것 같아요. 코나테, 알리송, 반다이크로 연결이 되는 합이었다면 사실 지역을 좀 구분해서 커버를 할 수 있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특히나 알리송 같은 경우에는 나와서 커버하는 능력이 상당히 좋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실제로 본인의 커버 능력이 넓다 보니까 경기를 쭉 보면 공통된 포인트는 있다.
음,
리버풀의 오른쪽과 왼쪽에 약간 다른 위치에 대한 같은 롱킥을 때리면서 거기서 계속 문제를 발생시키려고 하는 상대팀들의 비슷한 전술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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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저는 이제 그거에 대한 슬롯 감독의 대처는 이제는 나와야 된다고 봐요. 그리고 이제 리버풀이 최근에 또 세트피스 수비가 계속 좀 문제가 좀 되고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일단은 이런 식으로 거의 다 지역 수비를 섰고 이런 상황에서 이제 카요데가 롱스로잉을 시도를 했었는데 아예르 선수가 헤더를 했던 장면이 있었어요. 그때 보면은 반다이크랑 에키티케 사이에 이제 아예르가 조금 혼자 편하게 놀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에키티케 앞쪽 잘라 들어가면서 헤더를 시도해서 돌려놓은 다음에 뒤쪽에 있었던 와타라가 들어가면서 이제 득점을 했던 장면이 있었는데, 에키티케가 키가 큰 건 맞아요.
에키티케.
키가 큰 것도 있고 그리고 뭐 헤더 능력이 있는 건 맞는데, 공격수는 대부분 득점을 할 때 거의 볼이 왔을 때 달려가면서 런닝 점프를 시도하던가 달려가면서 헤더를 시도하는 그런 장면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아예르가 할 때 수비 시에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멘트를 할 때 공격수가 멘트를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반다이크가 조금 더 타이트하게 아예르 선수를 막았더라면은 좀 더 쉽게 편하게 아예르 선수가 헤더를 하지 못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요. 세트피스를 보면 거의 코나테랑 반다이크가 지역 수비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맨투맨을 할 때도 있긴 있지만 이 지역에서 들어온 선수들을 멘트를 할 때도 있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코나테와 반다이크가 지역 방어를 쓰는 형태가 뭐냐면은 가운데 쪽에서 이 위험 지역에 대한 세컨 볼에 대한 대비를 하려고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두 선수가 지역 방어를 쓰는 것도 네, 앞쪽에 이제 배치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골문 앞쪽에.
스로인 세트피스 상황 때는 어쨌든 키 큰 선수들 그리고 헤더를 잘하는 선수들이 되게 많이 밀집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맨투맨을 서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아, 오히려 맨투맨을 붙이는 게 나을 것 같다.
네, 그것뿐만 문제가 아니라 코너킥 상황 때도 어떤 식으로 섰냐면은 5명이 배치가 돼요. 살라는 여기 덩그러니 혼자 이렇게 남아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이렇게 봤을 때 지금 수적으로도 불리하잖아요.
그러니까 맨투맨 수적이 불리하네.
네, 중요한 건 2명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굳이 이렇게 5대2 상황으로 수비를 없고 한 명 정도는 나와서 이렇게 맨투맨을 가져가 줘야 이 뒤쪽에 볼이 뒤쪽으로 넘어갔을 때 이거에 대한 대비를 할 수 있는 건데, 물론 시점은 내주진 않았었어요.
막을 필요가 있나.
불필요하게 지역 방어가 많이 있다 보니까 뒤쪽에 대한 세컨 볼을 대비를 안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세트피스에 대한 수비 구조? 이런 걸 조금 바꿀 필요가 있을 것 같고, 뒤쪽에 있는 세컨 볼의 대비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정말 신장이 크거나 이런 선수들을 제외하고는 지역 수비를 쓰다 보니까 오케이, 그건 오케이요.
그렇죠.
그렇다면은 그 나머지 맨투맨 할 때의 그 맨투맨 수비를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 이런 게 좀 더 빨리빨리 파악이 돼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브렌트포드랑 비교를 했을 때도 되게 좀 차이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이렇게 한 3명이 리버풀 코너킥 하는 장면에서 한 이 정도가 있었고, 그랬을 때 딱 맨투맨이 잘 잡혀 있었던 상황이었고, 이제 주황색이 리버풀이 쳤을 때 코너킥 올려고 약간 이런 형태였었는데, 이런 맨투맨도 잘 되어 있고 지금 박스 안쪽 지역에 있는 수비도 굉장히 철저하게 잘 구조가 맞춰져 있다 보니까 리버풀이 코너킥 쳤을 때 결국 이 떨어진 세컨 볼에 대비도 잘 되어 있고, 리버풀이 세트피스에서 공격을 원활하게 펼치지 못했거든요.
음, 음, 음.
굉장히 짜임새가 좋고 구조적으로 안정화가 되어 있다 보니까 비교를 했을 때 굉장히 안정적이라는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반면 이제 리버풀 같은 경우에는 멘트를 제대로 잡지 못하는 부분, 구조적인 부분에서도 좀 공격은 2명밖에 없는데 굳이 5명을 세워야 되나? 약간 이런 의문부호가 드는 거죠.
결국에는 세트피스는 종합해보면 최근에 세트피스가 많이 부각이 되잖아요. 뭐 롱스로잉도 요즘에 많이 나오고 뭐 롱스로잉 안 한 팀들이 어딨어.
네. 네.
이 말은 뭐냐면 롱스로잉 세트피스가 다시 생기기 시작했잖아요.
음.
시대가 빠르게 변하고 있다는 거예요. 세트피스에 관련된 사항들이 많이 생긴다는 거거든.
음. 네네네네.
그러면 거기에 빠르게 대응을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거든.
음.
어쨌든 지금 제가 알기로는 새로 이제 에런 브릭스라는 세트피스 코치가 슬롯 감독 밑에서 지금 역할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실시간으로 대응이 되는 수준인가, 그게 좀 의문부호가 남는 거죠.
음. 음.
리버풀이 이렇게 하는 게 잘못됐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하는 이유는 알겠어요.
음.
지역 수비의 숫자를 많이 두면서 그래도 나가서 공격적으로 clearing을 하려다가 맨투맨을 붙여서 하다가 오히려 실수가 나올 수도 있고, 판다이크랑 코나테를 꺼내게 되면 그거는 리버풀이란 팀한테 리스크가 될 수 있으니까, 오히려 공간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반다이크나 코나테를 계속 안으로 넣는 건 이해가 되는데 지금처럼 계속 상황이 나오면 뭔가 바꿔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음. 음. 그렇죠. 위험 지역에서 네, 공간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네. 아, 저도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예. 리버풀이 뭐 사실 오늘 뭐 살라 얘기나 비르츠 얘기를 하기에는 그건 너무 많이 해서, 다만 좀 걱정이 되는 건 비르츠가 턴오버가 원래 많은 유형이라고는 제가 그때도 얘기했어요.
네, 네, <laughs> 맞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볼을 잃어버리는 것에 대한 게 약간 둔하다고 해야 될까?
음,
볼을 잃어버리는 행위는 반대로 얘기하면 전진을 한다는 얘기로 볼 수 있어요, 사실.
좋게 말하면 그렇죠.
예, 좋게 말하면 턴오버가 이제 비르츠가 경기당 한 10개 넘게 무조건 나오고 한 15개에서 20개까지 많이 나오는데, 공통된 것들이 뭐냐면 볼을 잃은 이후에 나는 파울로 끊는 걸 한 번도 못 봤어.
음, 수비.
프리미어리그 레벨에서 이제 좋은 공격형 미드필더가 되려면 볼에 대한 집념이 있어야 돼요. 공격적인 플레이 하다 뺏겼을 때 그걸 다시 어떻게 해서든 소유권을 가지고 오려고 하는 게, 물론 그게 파울이 되더라도 리버풀은 항상 뒷공간을 만든 거에 대한 리스크는 결국에는 공격 자원에 대한 압박이 한두 박자 늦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음,
저는 비르츠가 볼을 뺏겼을 때는 그러니까 막말로 얘기해서 공격 지역에서는 카드 받지 않는 선에서는 끊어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음.
이거는 무조건 있어야 돼요. 프리미어리그 레벨에서는 제가 봤을 때.
프리미어리그뿐만 아니라 K리그에서도 감독들이 요즘 요구를 하는 게 공격 선수들에게 뺏기면 바로 그 볼을 되찾아오는 그런 역압박 선수들에게 계속해서 주입을 주문하고 주입시킨다고 하더라고요.
바로 가서 예. 주문을 하고 결국에 비르츠 얘기를 했던 이유도 공격자들의 수비예요. 그들이 얼마나 1차적으로 상대 공격을 저지하는 역할을 하는가.
음, 음,
롱킥이 나오는데 안일한 수비 태도는 결국엔 본인들의 팀 수비들에게 부담을 주고 있는 건데, 이거는 단순히 그냥 수비수들이 못한다, 전 이렇게 볼 문제는 전혀 아니라고 보고, 공격에 있는 선수들이 거기서 파울로 끊어야 돼요.
음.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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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취해주던가.
아니면 뭔가 액션을 취해서 팀 압박을 가든지 장치가 여러 가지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마지막으로 이제 얘기했던 거 비르츠 얘기와 함께 리버풀이 기대 실점이 리그에서 12골이에요.
아, 네 골.
근데 실제 실점 14골이에요. 근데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먹힐 만한 골이 12골이었다는 거예요.
음,
상대가 완전히 막 압도적으로 잘한 플레이를 해서 말도 안 되는 XG 값으로 골을 넣은 게 아니고 리버풀이 그런 만한 상황을 계속 줬다는 거예요.
음,
지난 시즌 4패를 기록하면서 우승을 했는데 리버풀이 지금 벌써 리그 4연패. 오늘 밤 크리스탈 팰리스전이 있습니다.
음. 그 형님 또 중계하시니까 <laughs>
네, 리그컵 경기. 예, 근데 과연 이제 이 부진의 시작이 크리스탈 팰리스 전이었는데 이걸 매듭짓는 게 크리스탈 팰리스 전이 될지 이 영상 보시고 리버풀 대 크리스탈 팰리스전 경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넘어갈지. 아.